안녕하세요, 남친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나오카의 부모님을 만나뵙기 위해서 일본의 명절 골든위크에 나오카 집으로 갑니다. 나오카의 본가는 일본 기후인데 나고야 위에 있어서 나고야로 먼저 가겠습니다. 나고야 츄부 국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고야 여행은 처음이라 설레기도 한데 또 나오카의 부모님을 처음 뵙는 거라 또 상당히 떨리기도 하네요. 와, 반가워.
뭐야, 수트 대 왔어?
응.
뭐야?
반갑습니다.
뭐야?
왜?
뭐야, 수트야?
응.
귀엽네.
밥 먹어야 되는데?
응.
어, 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래.
싫어.
뭐야?
치케트. 하야크 집에 가고 싶지?
응, 빨리 집에 가고 싶어.
그니까 치케트 샀어.
한국에 가고 싶어.
지금 지금 왔잖아. 뭐?
장난이야. 나오카 덕분에 편하게 여행하겠습니다. 나 계획 하나도 안 했어. 앞머리가 이상한데?
여러분, 여러분 앞머리 파마했어요. 어때요? 야.
댄스 해봐. 응. 뭐야? <laughs> 어, ここがお前の縄張りか.
네, 나와버리다.
하, なるほど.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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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짱구네 집이 너무 많은데.
응. 근데 그거는 보통이야. 일본은.
와, 오가키에 왔습니다. 어디가? 화장실 가고 싶어? 알았어. 어, 알았어. 빨리 가자. 이게 뭐야 이게? 달콤 폭신이 왜 있냐? 한국에서 본 적도 없는 건데 이거?
과자인데?
한국어야.
어.
나오카 부모님을 만나 뵙고 너무 늦어서 인사만 드리고 나오카랑 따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긴장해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냐. 여기서 또
어! 이마 놓고.
<laughs> 오가키
그래서
미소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자,
다도코로 쇼텐.
다도코로 쇼텐
응. 진짜 맛있어. 인기 있어.
가보자.
오빠 이거?
응.
근데 이, 나는 이거 큐슈 미소.
이거?
응.
오케이.
근데 이거는 진짜 양 많아.
그래? 그럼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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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그리고
응,
나마비르 있나? 이, 이거 뭐야?
응. 우리 노알콜.
안 돼. 이거 뭐야?
우롱하이.
우롱하이 먹을까? 아니, 나마. 나마비르.
남아비르?
응.
이거.
어, 뭐야?
아, 맛있겠다.
그렇지 돼. 와, 진짜 맛있겠다.
어. 사진 찍었어? 응.
동영상 찍고 있어.
그래서 찍었어? 사진은? 원조.
응.
숲.
응. 이거는 큐슈?
응, 큐슈 미소.
오. 어때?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와, 차슈. 오이데? 오이데?
고마워. 여기는 시골인데 맛집이 많이 있어.
어. 나도 오뎅 먹을래.
있어? 음.
자, 다 먹었는데 어때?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 설명해 줄 수 있어?
둘 다 그 미소 맛이야.
어. 어, 된장 맛이 나?
근데 이거는 된장국, 이거는 그 된장찌개?
음. 된장찌개? 아, 그러네. 요거는 약간 된장국 맛이 나고 요건 좀 더 된장찌개에 가깝다.
응, 맞아.
그치? 어. 그 둘 다 맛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나오카는?
음, 나는 둘 다 좋아.
둘 다 좋아?
응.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자카야에 왔어요. 이렇게 해야 되나?
어, 해봐.
이자카야에 왔습니다. 친구도 있어요?
하이, 짠. 맛있어?
맛있어.
이게 뭐야?
タコの唐揚げ。
갖고 가라 하게. 이거 설명해 주세요.
え、わからん。えー、トマト、チーズそぼろ、チャンジャ、
토마토, 치즈 소보로, 창자, 이게 뭐야?
これわからん。
わからん。
梅。
ポテトサラダ、枝豆、
몰라. 포테토 사라다, 강낭콩, 음,
うん、かなんこ
タコ、サーモン、
닭고, 사몬,
手羽先。
手羽先。
데바사키, 닭날개? はい,ありがとうでござる. 짠. 읽어봐.
내가?
어.
This is never that.
This is never zato.
これ、わかる？ソーブンとかよく来とるやん。
そうなの？
うん。
え ?This is never that.
This is never zato. 마, 마사카.
This is never that인데?
이게 왜 네바자토야?
This is never that.
그러면은 엄마.
엄마,
어, 영어로 해봐.
mother, father, brother.
마사. 본또다.
오빠, 진짜 맛있어.
응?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왜? 뭐야? 기현이 런닝그? 뭐야 뭐야? 갑자기?
아홉 시까지.
아홉 시까지? 왜?
여기가 아홉 시까지.
그니까 여기 왜 왔어? 갑자기?
어? 오빠가, 오빠는 발 너무 냄새가.
어. 어.
그러니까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사야지.
뭐야 갑자기? 어, 양말이야?
응.
조금 작은 거 없나? 너무 길어. 나가해.
아, 어, 좋아.
응, 어때? 어? 야, 마이 하나 살까? 포엑스 라지 해야 된다, 나는.
M다. 엑스라지 없는데? 지금 여기에. 多分 인터넷에서.
이거는 왜?
응?
싫어.
오빠는 진짜
뭐?
응? 아, 아무것도 아니야.
나 뭐?
가자.
뭐야 이거? 그래 돼.
카드 현금?
어, 현금. 카드에 돈 없어. 아니 갑자기 쇼핑했어.
응, 응, 응.
그렇게 냄새가 많이 나?
냄새가 많이 나.
너무해.
진짜 많이 나.
우.
<laughs> 위험해. 자기 전에 산책하러 왔는데 여기에 여기 근처에 그 코에노카타치 아니메
음. 아, 코에노 카타치?
음 목소리의 형태?
목소리의 형태. 어, 목소리의 형태.
목소리의 형태 나온 종- 장소가
음, 음, 음,
있어서 그냥 산책하자.
음. 어, 좋아요.
음.
기타나 더러운데?
이거 그, 오,
헉? 그러네.
어,
얘가 아, 이게 집이야?
집이야, 집. 어, 여기 집이야.
아, 얘가 그래서 이야, 그러네. 이게 집이고 여기가 화장실이네.
어, 어, 맞아.
그치? 편한데?
화장실이야.
어,
그냥 그 청소도 안 해도 돼. 청소 안 해도 돼.
어, 그러네.
보라, 봐봐.
어?
있지?
그러네?
응.
아, 이거다.
어, 맞아.
아, 이거 옛날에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아, 아, 그래?
어, 어.
아, 봤어? 이거?
이거 봤어?
아니? 안 봤어.
안 봤어? 너도 안 봤어?
어,
아, 일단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너무 좋다.
어, 그치.
음.
여기는 진짜 사람이 없어.
아, 맞아.
여기지? 그치?
뭔가 본 거 같아. 여기다.
어, 여기지.
빨간 다리.
어,
오, 와, 근데 지금 저녁이니까 잘 안 보인다.
안 보여. 어,
후레쉬? 어? <laughs> 괜찮은데? 오, 겁나 칸지네.
어때? 여기다.
그러네. <laughs>
그리고 아까 그 사진 봤지?
음, 음.
이거 간판.
여기도 봤던 것 같아.
그치?
그냥 이 도로?
응, 응.
거리? 아, 이렇게.
어, 옛날에는 진짜 그 활기 많이 있어.
음.
많이 있었는데, 어,
활, 활기 많이 있었어? 활기를 어떻게 알아 네가?
활기.
어.
아, 열기?
활기.
활기야?
어.
근데 지금은 진짜 없어.
음. 그러면 저기까지 뛰었다가 와봐.
응. 어. 왜?
빨리 빨리. 자. 오, 좋은데? 오, 오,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진짜 빠른데?
근데 진짜 쭉 가면 오가키조가 있어.
음. 아, 얼마나 가야 돼?
음, 오십 분?
오십 분?
아, 맞다. <laughs> 오 분, 오 분, 오 분.
오십 분? 어, 오 분. <laughs> 깜짝이야.
미치겠다.
어? 놀이터다. 이거지.
응, 여기 나왔어.
밤에 보니까 좀 무섭다.
어.
와, 이런 놀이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아, 그래?
한국에는 이런 게 많이 없어졌어.
아, 그래?
잠깐만. 라이터가. 이거 봐봐.
응, 응.
진짜 조금 무서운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우와. 오가키성? 이렇게 보니까 조금 보인다.
아, 그래?
어, 오, 예쁜데? 마무리 멘트 해줘.
마무리?
마무리 멘트.
마무리 멘트?
사이고.
아, 이렇게? 안녕, 내일 봐요.
어? 저 뭐야? 이거 먹어도 돼?
응,
진짜 먹어도 돼?
응.
잠깐만.
먹어도 돼. 오, 오,
세게 해봐.
생각보다.
그래, 나도 그래서 아까 깜짝 놀랐다니까? 오, 잘 안 보여.
그치?
가자.
가자. 아까 마지막 인사했잖아.
응, 응. 알았어. 진짜 끝.